10월 26일 사무엘하 23장 1절부터 7절입니다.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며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심이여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석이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여, 그는 돋는 해의 아침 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의 광선으로 땅에서 움이 돋는 새풀 같으니라 하시도다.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그러나 사악한 자는 다 내버려질 가시나무 같으니 이는 손으로 잡을 수 없음이로다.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철과 창자루를 가져야 하리니 그것들이 당장에 불살리리로다 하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의 백성의 행복입니다. 이 땅에 행복을 누리는 자들이 많지만 그 중에 으뜸은 주의 백성인 우리입니다. 오늘 다윗이 스스로의 행복을 노래합니다. 주의 사람으로서 그가 누리고 경험한 행복을 나누는데 하나하나 우리를 향한 약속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1절에 다윗은 스스로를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말합니다. 다윗이 경험한 영광이지만 장차 우리에게도 임할 영광입니다. 4절에는 그는 돋는 해의 아침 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의 광선으로 땅에 움이 돋는 새풀 같으니라고 노래합니다. 주의 백성이 누리는 세밀한 행복을 잔잔한 그림 언어로 선포합니다. 비 내린 후의 새 풀이라는 말이 너무나 산뜻하게 들립니다. 우리의 삶이 그와 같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주의 은혜로 우리의 삶이 그와 같을 것임을 믿습니다. 5절에는 언약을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집이 하나님 앞에 있으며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셨다고 고백합니다. 주의 백성을 향한 약속이 결코 변하거나 흔들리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이 말씀이 주의 백성인 우리 모두에게 임할 것을 믿습니다. 행복을 누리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요? 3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른 말씀이 나옵니다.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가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하는 사람이었고 자신에게 맡겨진 왕의 역할을 공의로 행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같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의 백성으로서 온 맘 다해 주를 경외하고 주의 백성으로서 악을 버리고 의를 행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닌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바로 그 자리에 주의 백성의 행복이 임할 것입니다. 주의 백성의 행복을 기대하며 오늘도 주의 백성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